부채가 있습니다. 아이, 시원하다. 아이쿠야. 부셔졌나? 어, 부셔져 버렸네요.
예? 큰일 났네. 부채가 부셔졌네.
너무 많이 부셔졌어요. 찢어졌어요.
어, 너무 부셔졌어요. 이제 고쳐봐야겠어요.
네.
잠깐만 가져있어요.
어떻게 찢어진 걸 붙일 수 있나요?
네. 이게 더 부셔지겠죠?
네.
아닙니다.
오, 멋진데요? 와, 이걸 어떻게 하는 건가요?
최신인가 보다.
신기한데요?
아영타임은 아니야. 검은색이야. 하얀색만 떠.
네, 맞아요. 근데 검은색이랑 하얀색만 있는데 어떻게 찢어진 거 붙였죠? 너무 궁금해요.
맞아. 왜냐하면요. 이렇게 깨입니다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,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.
아, 반대쪽을 피는 거예요?
왜냐하면요. 봐봐, 이렇게 돼 있죠?
네.
이거 봐봐요. 여기 자석 아닙니다.
네.
이거를 떼, 이걸 이렇게 떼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
그렇군요. 신기하네요.
다시 고쳐집니다. 이렇게.
우와, 신기하네요.
이건 다시 부셔져 버렸습니다.
음,
이건 마술의 부채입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형아의 마술 수업 점수는 몇 점? 일 점이에요? 아니면 만점이에요? 삼? 삼 점이에요? 네, 삼 점입니다.
예! 삼 점 떴다!